화창한 어느 날 어딘가로 이동 중인 리포터.
사장님 지금 어디 가는 거예요?
보면 몰라요? 저 자라랑 토끼랑 같이 용궁 가요.
용궁이요?
아, 네. 우리 용왕님이 한 입 먹고 반한 맛이 있다 그래가지고 저 우리 용왕님 맛집 가잖아. 자, 우리 용왕님 맛집 여러분도 궁금하시죠? 가시죠. 같이 가시죠. 출발!
바야흐로 축제의 계절, 수많은 축제 중에 용왕도 반했다는 순대로 대동단결한 축제가 있었으니 올해도 어김없이 찾아온 용궁 순대축제, 그 현장 속으로 함께 가보시죠. 잔잔한 물결이 아름답게 휘감아도는 경북 예천군 용궁면. 작년에 이어 올해도 많은 사람이 이곳을 찾았습니다. 순대 3대장이라 불리는 용궁순대 소문난 잔치 때문인데요. 우리 이상현 리포터도 빠질 수 없겠죠.
아, 그럼요, 그럼요. 이 맛잘알들이 다 모인다는 이곳에 제가 또 빠질 수 없지 않겠습니까? 확실히 또 용궁면에 오니까요. 용왕님이 저를 일단 기다리고 계시고요. 순대 축제답게 맛있는 향기가 코를 찌릅니다. 오늘 저는 본격적으로 한번 제대로 즐기다 가겠습니다. 근데 사람이 진짜 많아요. 진짜. 와.
본격적으로 축제 시작을 알리기 위한 개막식. 국내 유일한 순대 축제답게 개막식도 남다르게 준비했다는 소문인데요.
용궁 순대축제 개막을 선언합니다.
개막식 하면 빼놓을 수 없는 커팅식. 그런데 커팅식을 준비하는 모습이 심상치 않습니다.
하나, 둘, 셋!
가위가 아닌 칼로, 끈이 아닌 순대로 들어는 봤나 순대 커팅식. 축제 특성에 맞게 이색적인 개막식을 선보였습니다.
이제 사실 저도 행사를 진행하러 가끔 가다 보니까 커팅식을 되게 많이 봤거든요. 근데 저는 순대 커팅식은 처음 봤어요. 진짜. 나 깜짝 놀랐잖아. 와, 역시 순대 축제니까 순대 썰어야지. 맞지, 맞지.
용궁순대 소문 듣고 찾아온 관광객들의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부지런히 순대를 썰고 계시는데요. 본격적으로 순대를 맛보며 축제를 즐겨봅니다.
어머니 어디서 오셨어요?
안동서 왔어요.
안동서. 아니, 안동서 뭐 어떻게 오셨대요, 이 축제는?
순대국밥도 먹고 축제도 보고 뭐 또 축하 행사도 하고.
오, 어. 아, 오늘 뭐 축제한다고 소문 듣고 오셨나 봐요.
용궁이는 아주 유명하잖아요. 그 음식도 맛있고 타 지방에서 먹는 것보다는 여기 용궁에서 먹어보면 정말 맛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저도 먹어야겠어요, 감독님.
소문이 어디까지 흘러간 건지 용궁순대 동나기 전에 맛 한번 보고 가야겠는데요.
오, 대박. 순대를 시식하게 해줘요. 대박. 순대 축제에 왔으면 순대 맛을 봐야죠. 헉! 와, 근데 되게 특이하게 생겼다. 되게 신기해. 진짜 맛있다. 이때까지 제가 먹었던 순대랑 너무 다른데요? 너무 감질맛 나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내가 하나 더 먹기는 조금 그렇죠? 그러면 일단 우리 먹고 봅시다. 일단 순대를 먹고 와서 축제를 다시 둘러보자. 이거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안 돼, 안 돼, 안 돼. 빨리, 빨리, 빨리.
아무래도 시식용 순대 하나로 60년 전통의 맛을 느끼기엔 조금 아쉬웠나 봅니다. 남다른 윤기를 자랑하는 순대 맛집이자 이미 많은 지역민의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인데요.
순대라고 했을 때 제가 생각하는 비주얼이 약간 까무잡잡한 애들이었거든요.
네네네.
근데 우리 용궁 순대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예천 순대는 막창으로 만들기 때문에 겉은 약간 흰빛도 나고 껍질이 좀 도톰한 거예요. 그래서 씹으면 고소한 맛이 절로 납니다. 오징어는 매콤하기 때문에 같이 겸해서 잡수시면 아주 그만입니다.
쫄깃쫄깃한 순대에 석쇠에 구운 오징어까지 입안 가득 퍼지는 고소하고 매콤한 맛에 감탄이 절로 나옵니다. 양념이 진한 오징어는 따뜻한 쌀밥과도 환상의 조화를 자랑하는데요. 한 끼 식사 제대로 하는 이상현 리포터.
시식하고 제가 감질맛 나서 못 참겠다고 했잖아요. 안 왔으면 어쩔 뻔했어. 날씨 선선해지면 여러분은 예천 나들이 오셔가지고 국밥이랑 순대랑 오징어 같이 꼭 한번 드셔보세요. 이거는 진짜 완전 강력 추천 조합. 와.
순대와 오징어뿐만 아니라 뜨끈한 순대국밥과 부드러운 순대의 조합도 이미 많은 사람들이 인정하는 조합 중 하나죠.
우리 용궁 순대 드셔보시니까 좀 어떠세요?
한 입만 먹어도 이게 푸짐하고 또 속이 매콤하고 이런 맛은 뭐 용왕님 아니면은 못 먹는 맛.
이렇게.
순대는 용궁순대. 전국 어디에 가도 볼 수 없는 맛.
불내음 가득한 순대 맛도 받겠다 다시 축제장으로 돌아왔습니다. 관광객이 직접 참여하는 즉석 공연이 한창인데요. 신나는 노래, 분위기도 뜨겁게 달아올랐습니다.
딱 누가 봐도 아빠랑 딸이고 딸의 딸이고, 그죠?
우리 아버님이세요.
아버님이에요? 나 아빠인 줄 알았어, 진짜.
우리 아빠는 여기 있어요.
큰 며느리고요.
아, 진짜?
셋째 딸.
아니, 그러면은 이제 와서 우리 귀여운 우리 손주도 봤고 축제도 한번 쭉 둘러보셨는데 좀 어떠셨어요?
네.
보니까?
순대가 유명하고 그러기 때문에 참 맛도 있고 하여튼 뭐 이런 축제 있어서 재미있게 노는 것 같습니다.
순대를 안 좋아하셨는데 또 드셔보시고 반하셨어요. 네.
이뿐만이 아닙니다. 이번 기회로 지역을 제대로 알리기 위해 농특산물까지 함께했는데요. 지역을 대표하는 다양한 부스들이 눈에 띕니다.
순대축제라고 해서 순대만 있는 게 아니라 예천군의 다양한 농특산물들을 만나볼 수 있는 이런 부스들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뭐 다양한 과일들도 있고요. 다양한 것들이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오신다면 이런 부스를 둘러보는 재미도 쏠쏠할 것 같아요.
포도와 복숭아 등의 과일부터 참기름에 막걸리까지 지역의 생산 농가들이 총출동했습니다.
일단 향이 되게 산뜻해요.
예.
오. 여러분, 저는 술을 먹는 게 아닙니다. 예천을 마시는 겁니다, 지금. 기름, 참기름이 빛깔이 진짜 예쁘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니, 사장님, 이게 무슨 일이야. 얘네 왜 이렇게 고와요, 애들이.
특히 예천은 강수량, 일조량, 토질이 참깨 재배에 가장 적합한 지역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옛날부터 임금님의 진상품으로 올라갔다는 문헌의 기록도 남아있는 거고요.
순대만 떠올리는 분들도 많으신데 참깨 재배량도 많고 이렇게 참기름도 남다르다고 하니까 용궁 찾으시는 분들은 참기름, 들기름에도 한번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고맙습니다, 사장님.
네, 감사합니다.
자, 어머니, 이렇게 축제 즐겨보시니까 어떠세요?
순대도 맛있고 축제도 좋았고 내년에 또 올 겁니다.
순대 축제 와보시니까 어떠셨어요?
아주 좋습니다. 시식도 막걸리, 순대 푸짐하게 먹을 수 있고 너무 좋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예천 용궁 순대축제가 지금 10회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 부족했던 점은 11회 때 또 보강을 해서 준비를 잘하겠습니다. 출향인 여러분들께서도 잊지 않고 찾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눈과 입이 즐겁고 흥이 나는 축제, 예천 용궁순대 축제는 내년에도 계속됩니다. 순대하면 예천, 예천하면 용궁순대. 앞으로도 기억해 주실 거죠?
자, 오늘 저와 함께 쭉 둘러보신 용궁 순대 축제 어떠셨나요? 오랜만에 이렇게 북적북적 사람 많은 곳에서 축제를 제대로 즐기고 나니까 야, 잘 놀았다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간을 잘 지켜낸 우리 토끼처럼 여러분들도 입맛 우리 순대와 함께 잘 지켜보시죠. 그죠?